그런 차이가 있구나.
아, 말 나온 김에 이건 뭐 정형외과 뭐 이학 검사하는 건데 힘줄염이 어깨에 있는지 없는지 검사할 때 여러 가지 이학 검사가 있지만 그중에 가장 많이 하는 검사가 있어요.
네네. 네. 아, 네.
이게 Hawkins 테스트라는 게 있는데 Hawkins 이걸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요.
네. 네. 네.
나중에 트레이너님도 어깨 아프다는 사람 있을 때 이 사람을 병원에 보내야 될지
네. 네.
음.
말아야 할지 결정할 때 많이 쓰는 거예요.
어, 네.
어.
네네.
어차피 운동시키면 똑같은 자세를 취하는 거야.
네.
이렇게 어깨를 약간 손을 내회전 시킨 다음에요.
네.
요 tendon을 견봉에 살짝 부딪혀 보는 거예요.
네.
잠깐 힘 빼시고 이렇게 이렇게.
아, 이렇게 툭툭, 어,
네.
이게 안 아프잖아요.
했을 때?
네네.
지금 이 동작에서 힘줄이 뼈에 탁 부딪히는 거예요.
네.
아, 아까 했던 자세랑 똑같네. 이렇게 했을 때
아,
그래.
닿아서 아프면 병원에 가야
네.
그때 병이 있는 사람들은 이게 아프다고.
된다. 어.
어,
그러니까 운동을 이렇게 하면
네.
그게 아프게 하는 요인이
<laughs> 상할 수가 있다고.
아, 오히려 아파할 수도
될 수가 있구나.
어, 그렇게 부딪히는 거야.
있구나. 네.
그럴 때 염증 있는 사람들은 상당히 아파하고 염증이 더 장기화되면 염증이 tendon을 끊어먹어서 소위 파열된다고.
네.
음.
음,
운동하다가도 거기에 통증을 호소하는 사람은 의뢰를 해야 되겠네요.
네.
어,
의뢰를
그렇지.
병원에 가야 된다.
해가지고 한번
어.
여기서 한번 안 원장님의 서초양재 참 좋은 정형외과로 가야 된다.
봐드리면 좋겠네요.
아, 오시면 제가 해드릴게요.
<laughs> 네.
<laughs> 아주 잘 봐주실 겁니다.
예.
<laughs>
그리고 이제 이런 환자들이 정말 있으면 나중에 찬호 씨도 이제 더 공부를 많이 하시면 어떤 운동을 가르쳐야 되냐면 이 humerus head를 약간 떨굴 수 있는, depression 시킬 수 있는 근육들 강화시키는 게 중요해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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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
음.
보통 그런 분들을 보면 이 헤드가 약간 떠 있어. 그래서 엑스레이 찍어보면은 이 acromion하고 이 견봉뼈하고 humerus head 공간이 남성 평균은 보통 일 센티미터인데 일 센티미터가 채 안 되고 약간 좁아져 있어.
음,
아.
음,
조금만 움직여도 부딪히는 거야.
아, 더 붙어서 오히려.
아,
어, 그래서
어.
네.
이게 약간 하강될 수 있는 밑에 근육들을 강화시키면
네.
아.
훨씬 더 충돌 증후군을 방지할 수 있지.
음,
음. 그 잡아당겨주는 근육도 필요한 거군요.
그럼요.
음.
예.
어, 재밌는 거 배웠네.
오, 네.
오늘 상체에 대해서 운동을 하고 나니까 확실히 이제 상체에서 중요한 근육들 얘기하고 충돌 얘기하고 이러니까 또 오늘 배우는 부분이 많네요.
네. 아,
안 원장님 덕분에 네, 몇 가지 또 오늘 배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오늘 짧게 가고 다음에 만났을 때 또 하체 했을 때 또 하체에 대해서 또
네. 네. 네.
그렇, 예, 그렇죠.
얘기 좀 많이 해주세요.
네.
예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
예, 감사합니다.
네.
고맙습니다.